그 어느 날 내일의 꿈을 함께 나누던 소중한 것들을 잃는 건 너무나 두려워. 이 넓은 우주에 모든 것이 다 소중하지만 그중 제일 소중한 건 바로 우리의 별지구. 아무리 무섭고 아무리 힘들어도 이 세상 단 하나뿐인 널 빼앗길 순 없어. 두려움 모두 떨쳐버려. 평화는 싸워서 얻는 것. 내 안에 깊숙이 숨쉬던 투혼이 용솟음친다. 용기의 주먹을 휘둘러 신비한 기운이 도울 테니 너에게 필요한 건 단지 희망을 잃지 않는 것.
서두르자. 들키면 복잡해져.
플루토늄 에너지 발생기가 저 건물 안에 있다니까 훔쳐가면 대장한테 칭찬받지 않겠어?
그냥 들어갔다 나오기만 하면 되는 거야. 이번에는 실수 없도록 잘 해보자고. 난 기가트론님이 화낼 때가 제일 무서워.
이렇게 앉아서 잡담만 하다가 밤샐 거야.
들어가자고. 아이야. 야. 지키는 사람도 없나 본데.
그러면 얼마나 좋겠냐?
데스트로이카가 플루토늄 에너지 발생기를 노릴 줄 알았지. 하지만 발생기를 가져가려면 나부터 해결해야 할 거다.
이번엔 또 누굴 데려왔지?
카봇 브라더스 변신해라! 너희 셋이선 좀 힘들걸? 돌아가!
쟤들은 정말 골칫덩어리야.
변신!
운동 좀 할까?
같이 하자고!
간단한 일이 점점 복잡해지는군. 공포의 슬래퍼!
우린 할 수 있다고!
우습게 보다가 캠코 다칠걸!
슬래퍼 레이저!
글라이더!
레이저!
계단 시작!
불줄!
야! 화염 발사! 스피드 브레이커, 건물을 지키러 왔는데 무슨 생각이냐?
으흐, 미안해요.
화기 때문에 플루토늄 에너지 발생기가 터지면 이 주변은 물론 너의 마이크로 회로도 타버린다는 걸 명심해라.
뭐라고요? 그런 말은 진작 해주셨어야죠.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잖아요.
저작자들 뭐야? 싸우러 온 거야? 토론하러 온 거야?
얘들아, 이럴 때가 도망치기 좋은 때가 아니냐?
그 말이 맞아. 작전상 후퇴하자고.
이 겁쟁이다!
스피드 브레이커!
어?
그만둬. 따라갈 것 없다. 갔으면 된 거야.
아, 파이어 콘보이님, 뒤따라가는 거 아니에요. 여기 오는 길에 멋진 스포츠카를 만났는데 아직도 있나 가보려고요. <laughs> 급해서 먼저 가요!
난 가끔 스피드 브레이커가 실수할까봐 걱정이 돼.
제가 지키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 아! 남현아 뭐해? 빨리 나와! 아이, 안녕, 늦어서 미안해요. 아니, 우린 괜찮아. 이제 그만 갈까?
그럼 어서 출발해야지.
남현아, 우리가 전에 자전거 타고 놀았던 공사장에 가자. 아빠, 거기 가도 되죠?
그래. 됐다. 안전하겠지? 너희들도 어서 차에 타거라. 나연아, 아버지 소식은 있니?
아직이요. 걱정하지 마. 무사하실 거야.
요즘 남현이가 무척 힘들겠구나. 그래도 오늘은 즐겁게 보내기로 했으니 잊어버려라.
지난번 시합에선 네가 이겼지만 오늘은 내가 이길지도 몰라. 아.
힘 좀 써봐. 에너지 발생기를 실어야 한다고. 비싼 거니까 부서지지 않게 조심하고. 됐어. 출발하자.
내가 얼마나 할 일이 많은 로봇인데 한심하게 트럭 꽁무니나 따라다니고 있어야 하는 거야.
잔소리 마. 우리 임무는 저 발생기를 지키는 거야.
와일드라이더, 목적지까지 길을 알아뒀나?
네, 파이어 콘보이님. 여기서 코스모스 길을 따라 남쪽으로 갈 예정입니다.
뒤를 조심해라. 데스트론카는 그 발생기에 눈독을 들이고 있어.
알고 있어요.
파이어 콘보이님, 어제 창고 앞에서 하신 말씀 때문에 계속 불안해요.
뭐 말이냐, 스피드 브레이커.
에너지 발생기가 터지면 우리 회로까지 다 녹아버린다고 하셨잖아요. 그게 사실이에요?
그래, 사실이야. 그런데?
그 걱정은 하지 마, 스피드 브레이커. 데스트론카도 발생기를 폭파하진 않을 거야. 필요한 거니까.
그러니 안심해라. 그들도 온전한 발생기를 원하고 있으니까.
넌 딴 생각 말고 맡은 일이나 하면 돼.
위험하다고 하니까 신경이 쓰여서요.
빨리 설치 장소에 갖다 주면 너희들의 임무는 끝난다. 그럼 수고해라. 또 연락하지.
난 별로 내키지 않는데 형들이나 트럭을 따라가세요.
너 어디 가는 거야, 스피드 브레이커?
난 이번 임무에서 빠지고 싶어. 이번 일은 형들끼리 해.
너 이리 못 와?
한 번만 봐줘. 오늘 몸이 안 좋아서 정비소에 가봐야겠어. 어?
앞장서지 않으면 더 때려줄 테다.
아, 어, 아, 이제 그만해.
나 비디오 돌려줘야 돼. 오늘 안 가면 벌금 낼 거야.
벌금을 내.
아, 알았어. 그만해, 그만해. 아프다고.
우리는 언제나 같이 있어야 돼. 우리는 한 팀이니까.
오늘 약속이 있어. 형들 뜻에 따르는 것도 이번이 마지막인 줄 알아.
불평 좀 그만해라. 너 오늘 내내 짜증만 내고 있잖아.
뭐? 저 차 좀 봐. 너무 가까이 달리잖아.
내가 머리로 박아버릴까?
화학약품을 실은 트럭도 아닌데 뭐 그냥 놔둬.
너 왜 그래? 여기 폭발하는 거 보고 싶으냐?
그래, 심심한 것보단 백 번 낫겠다.
아, 길이 많이 막히는구나. 앞에 교통사고라도 났나? 응? 이 출구가 바로 코앞인데 꼼짝도 못하고 있네.
이러다 곧 빠지겠죠, 뭐.
이대로 가다간 차 안에서 하루 종일 보내겠어.
아, 아, 이런 또 늦었어. 이보다 괴로운 일이 또 있을까? 아, <laughs> 정말 괴로워.
오늘은 카봇 브라더스 때문에 일이 더 쉬워졌어. 덫에 걸려버렸으니 말이야.
저 세 녀석이 이번에는 순순히 속아 넘어가 주는군요.
됐어! 고속도로 지도가 떴다. 슬래퍼가 가는 길을 알아냈다.
내가 침투 못하는 인터넷 사이트는 없어. 암호 몇 개만 넣어보면 다 나온다니까. <laughs> 길이 막히게 해놓았으니 옴짝달싹 못할 거다.
잘했어, 슬래퍼. 출구를 다 막아버렸구나.
에너지 발생기를 생각하면 벌써 입안에 군침이 흘러.
깡통들 쩔쩔매는 것도 재밌다.
이거 뭐야? 종일 이러고 있겠네? 지금쯤 해변가에 달려야 하는 건데.
너희는 이상하지 않니? 아무래도 이건 정상적인 교통체증이 아닌 것 같아. 데스트론 카드의 조작이 아닌지 모르겠어. 내가 알아볼 테니 너희들은 여기서 발생기를 지키고 있어.
예!
에이? 아, 아, 돈보다 목숨이
공포의 슬래퍼! 야! 얼마나 급했으면 문도 안 닫고 도망쳐 차까지 가지라는 건가 봐.
길이 막혀서 유감이군. 발생기나 가져가자고.
기가트론님께서 얼마나 좋아하실까?
마이너라이더 변신! 그랬었군. 길이 안 빠진 이유가 너희들의 신호 조작 때문이었지.
맞았어. 머리 좋구나.
잘했다. 떠나자.
마일로
이제 시작인가?
데스트론 카들이 벌써 에너지 발생기를 훔쳐갔어.
나쁜 소식입니다. 데스트론 카들이 발생기를 가로채 갔습니다.
다시 찾아와야지.
뺏으려면 싸움이 벌어질 것 같은데 시내라서 무기를 쓸 수가 없어요.
기다려. 하이, 요원 선발 프로그램을 켜봐.
곧 프로그램이 뜹니다.
꼼짝을 못해요. 정말 답답한데 우리를 도와줄 카봇이 없을까요?
그런 상황이라면 스파이 체인저가 제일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마침 아트파이어가 코스모스 길에서 제일 가까운 콜럼버스 길에 있습니다. 아트파이어 호출입니다.
걱정 마. 당장 달려갈게.
이글 킬러 비상사태입니다. 도와주세요.
간판 속에 갇혀 있어서 답답했는데 내겐 너무 기쁜 소식이야.
엑스카 카봇 브라더스를 도와주세요.
알았어. 친구들을 도와야지.
대체 무슨 일이죠? 이십 분째 꼼짝도 안 하고 있어요.
뭐 사고는 아닌 것 같은데 막히는구나.
어. 어? 차가 뒤집혀서 가! 어? 어? 이상한 차들이 나타났어! 무슨 일이지?
내가 너희라면 뒤따라오지 않을 거야. 우리가 여기서 싸움을 벌이면 사람들이 다친다는 걸 몰라?
교활한 놈.
안전을 걱정하니까 말인데 발생기가 터지면 우리도 끝이야.
그 말이 맞아. 사람들이 많은 데다 에너지 발생기는 위험해. 무기는 안 된다.
슬래퍼, 빨리 와!
안타깝지만 그냥 보내주는 수밖에 없어.
바보는 아니구나. 이번에는 너희가 진 거야.
싸워보지도 않고 이겼다고 좋아하긴 이르지. 아트파이어 변신! 먼저 내 소개를 하마. 난 아트파이어다.
한 명이 더 온다고 해서 달라질 건 없어.
그래서 나도 따라왔지.
어?
이글 킬러 변신! 순순히 에너지 발생기를 내놓으면 너희 목숨은 살려줄 수도 있다.
비겁하게 하나가 아니라 둘을 더 불렀단 말이지?
아니, 셋이야.
하나 더 있다고?
스텔스 모드 취소! 너희는 수적으로나 질적으로 열세야. 에너지 발생기를 얌전히 내놓고 처벌하면 용서해주겠어.
너희들이 와서 찾아가 보시지.
그렇다면 할 수 없지. 엑스카 변신!
카봇 브라더스, 일은 우리한테 맡겨.
우린 구경할 테니 잘 부탁해.
수다 떠는 것도 좋지만 난 달리는 게 더 좋아. 자, 있거라 수다쟁이들아.
도망을 치겠다 이거지?
트랜스포머!
엑스카 스텔스 모드!
우와, 저 별난 친구들은 누구지?
아직 몰랐니? 스파이 체인저들이야. 우리 편이지.
가엾은 카봇들 못 잡겠지롱.
뭐라고 했지? 우린 네 머리 위에 있다.
도망갈 테면 가봐.
훔친 발생기를 갖고 어디로 가지, 디스트론카? 우린 구름이 따라가던 머리 위로 달릴 수가 있어.
도로에만 달리는 차가 아닌가 봐. 일단 도망치자.
고속도로를 벗어나야 해. 도로만 벗어나면 우리가 유리할 거야.
하나, 둘, 셋, 뛰어! 공포의 가스카스!
공포의 슬래퍼!
공포의 다크스팅!
저기 있다. 로봇이 편리하겠지? 아트파이어 변신!
알았어. 아트파이어 이글 킬러 변신!
기다려줘. 엑스카 변신!
감히 여기까지 쫓아오다니. 레이저 포!
받아라!
우와! 첫 등장치고는 너무 시시하게 쓰러지네.
실력이 저 정도라면 오래 상대하기도 자존심 상하는 일이지. 생각보다 만만치 않구나.
도움이 필요할 것 같아.
다신 우릴 못 따라오게 해주자고. 왜? 도대체 카봇이 몇 명이나 있는 거야?
너희들이 큰 실수를 했어. 잠자는 사자들을 건드렸다고. 버즈 변신!
뜨거운 맛을 보고 싶어 안달이구나. 옥스 변신!
이게 꿈인가 생시인가 싶을 거다. 카운터로 변신!
야, 이거 진짜 기가 죽네. 사방에 카봇 편들이잖아.
마지막으로 기회를 준다. 발생기를 내놔라.
죄송한 말씀이지만 저 세 녀석은 일을 제대로 마무리할 능력이 없습니다. 처음부터 제가 갔어야 했습니다.
게이지야, 네가 가서 해결해라. 에너지 발생기를 꼭 가져와야 한다. 우리에게 제일 필요한 것이 그 에너지란 말이다.
알겠습니다.
물러서라, 고물 자동차 무리들아. 우리 에너지에는 절대 손 못 댄다.
원형 대응으로! 고개나 슬래퍼!
어이, 갑자기 어지러워지네.
화약 발사! 춤 한번 춰볼래? 압박 수비!
너흰 포위됐어. 항복해!
못해!
위에서!
자, 가자!
내 레이저 맛을 보아라! 발생기를 잡아!
야, 거기서!
아니, 저또 뭐지? 아!
우리가 구해온 건데.
가가가가가! 어? 공파야, 가가가!
음식을 넣고 말하면 못 사.
아!
나한테 던져! 네가 변신할 동안 갖고 있을게.
자! 받아! 그 받아! 공포의 게르샤! 내가 막을 테니 발생기를 본부로 가져가라!
게르샹, 너 혼자는 힘들어. 내가 남을게.
그럼 수고해라. 나중에 만나자.
연기가 나면 불이 타는 거야. 소방호스 발사! 정신이 드는가, 데스트론카? 카봇, 변신해라! 정공격대요!
파이어 컴퍼니 뒤에는 스파이 체인저가 있습니다.
뭐야, 개주라도 하는 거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기회를 주마. 어서 항복해라!
항복해 하나.
협박에 속지 마! 내가 몽땅 해치울 거다!
형제들아,
우리도 거들자.
나서지 마라.
너, 어, 왜요?
더 좋은 생각이, 일은 스파이 체인저한테 맡기는 게 좋겠어.
스파이 체인저, 고향에서 잘하던 사이버 마상 전투다.
좋지, 한 번에 끝내.
아유, 저거 스래퍼 레이저!
다크라이저만 더 괜찮을걸?
스컹크 레이저!
발사!
정말 끈질긴 녀석들이군.
예, 이게 뭐야? 새로운 녀석들이 나타나지 않았다면 에너지 발생기는 손쉽게 가져가는 건데.
우리가 발생기를 가져갈 수 없다면 아무도 못 가져가게 될 것이다.
게르샤, 그게 무슨 뜻이야?
폭파하면은 카봇도 끝장이라고.
뭐야? 너 제정신이야? 난 무서워. 괜히 옆에 있다 다치고 싶지 않아.
어디 맛 좀 봐라. 화사한 불꽃아!
두 개 맞으면 발생기가 폭발할 텐데?
봐라, 발생기를 끄떡없지? 진짜 명사수는 이런 거야. 어서 가져가라고.
알았어. 왜 무거운 거 드는 일은 꼭 우리가 해야 하는 거지?
게르샤기 시키면 할 수 없어.
모두 큰일 날 뻔했어. 무사해?
난 간다. 그동안 즐거웠다.
오늘은 우리가 데스트론카에게 당하고 말았군.
지금이라도 따라가서 싸우죠. 데스트론카가 발생기를 손에 넣었으니 무슨 짓을 할지 모르잖아요.
웃는 이유부터 말해주지 않겠나?
무슨 짓을 하든 걱정할 것 없다네. 진짜 발생기는 저기 있으니까.
아니,
어? 내가 기대한 대로야. 스파이 체인저는 동작이 빠르거든.
언제 진짜와 가짜를 바꾼 거지?
게르샥이 레이저로 폭발시키려고 할 때 우리가 살짝 바꿔치기 했다네. 이게 진짜 발생기라면 디스트론카가 가져간 발생기엔 뭐가 들은 거야?
어.
그거야 모르지.
잘했어. 이 에너지만 있으면 카봇을 없애고 지구를 차지할 수 있다.
기뻐하시는 모습을 뵈니까 영광입니다. 그동안 고생한 보람이 있습니다.
너희들에게 두둑한 상을 내릴 것이다. 우리를 구원할 플루토늄 에너지 발생기 구경이나 해보자. 이? 아니, 이게 어찌 된 일이냐?
스파이 체인저들이 우리를 속였나봐.
카봇의 얕은 수법에 완전히 넘어갔구나. 이것들 가만 안 두겠어.
허리가 휠 정도로 무거운 걸 들고 왔는데 기껏 가져온 게 저 못생긴 돌이었단 말이야.
그것들이 순순히 보내줄 때 알아차렸어야 하는 건데. 이, 모두 고물상으로 보낼 거야. 이리 와. 어디 가는 거야?
천천히 가! 어림없어! 아! 아! 남현아, 다친 데 없니?
아니, 남현아, 어쩌다가 넘어졌어?
아, 아, 괜찮아요.
하하, 역시 남현이는 씩씩해. 조심해서 타거라.
야, 같이 가!
웃는 모습을 보니 기쁘구나. 걱정 말아라. 언젠가 반드시 내 아버지를 구해낼 거다.
야!
너의 그 미소가 슬픔이라는 걸 정말 몰랐었어. 내 가슴 한 구석 채우는 이 느낌 고마울 뿐이야. 고개 들어 저 하늘을 봐. 우리가 가야 할 무지개 피는 그 길이 보이질 않니. 지난 우리 추억과 새롭게 시작해야 할 내일을 위해.